이십 세기 초에 미국 뉴저지를 기반으로 백화점 사업을 통해 큰 성공을 이룬 루이스 밤버거라는 사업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대공황이 시작되기 전 자신의 사업체를 모두 처분하고 남은 여생을 자선 사업으로 사회에 기여하고 싶었습니다. 처음에는 뉴저지 지역에 의과대학을 설립하려 했다가 그 계획은 이전에 없던 새로운 형태의 순수과학연구소를 설립하는 것으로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천구백삼십 년도에 설립된 연구소가 바로 고등학술연구소 Institute of Advanced Study입니다. 일반인에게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던 이 연구소가 세계의 주목을 받게 된 것은 바로 첫 번째로 고용된 과학자 덕분이었습니다. 그가 바로 상대성 이론으로 유명한 알버트 아인슈타인입니다. 아인슈타인은 나치의 유태인 박해를 피해 미국으로 이주하기로 결심하고 천구백삼십이 년 고등학술원의 교수 자리를 수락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해 천구백삼십삼 년 대서양을 건너 미국의 엘리스 섬에 도착했습니다. 아인슈타인 박사는 이미 일반인에게도 워낙 널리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그의 입국은 큰 기사거리가 될 정도였죠. 뿐만 아니라 과학계에서도 아인슈타인이 독일을 떠나 미국으로 이주하게 된 것은 정말 커다란 관심사였습니다. 프랑스의 물리학자 폴 랑주뱅은 아인슈타인을 미국으로 데려온 것은 마치, 마치 바티칸궁을 미국으로 옮겨놓은 것과 같다고 말하며 이제 자연과학의 중심은 미국이 될 것이라고 예언적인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아인슈타인의 이주 이후 전쟁을 피해 더욱 많은 과학자들이 미국을 찾게 되었고 아인슈타인을 평소에 흠모했던 과학자들은 프린스턴으로 모여들기 시작하였습니다. 고등학술연구소 캠퍼스는 예나 지금이나 매우 한적하고 조용하며 주변은 거의 개발되지 않고 분위기가 잘 유지되었습니다. 고등학술연구소는 이론 물리학, 수학, 기초과학이 강한 연구소였기 때문에 연구 장비가 크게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캠퍼스라고 해봐야 큰 건물이 열 개도 채 되지 않았고 주로 강의동과 사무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캠퍼스는 육백 에이커 남짓의 푸른 벌판과 숲이 펼쳐져 있고 작은 연못이 있어서 연구원들이 이곳에 몰면서 사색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 서른세 명의 노벨상 수상자, 마흔두 명의 필드상 수상자가 이곳을 거쳐갈 정도로 짧은 시간 동안에 세계적인 수준으로 성장했다고 할 수가 있겠죠. 아인슈타인은 고등학술연구소에서 일 마일 남짓한 Mercer street 백십이 번지 하얀 목조 건물에 둥지를 틀고 세상을 떠날 때까지 이곳에서 살았습니다. 천팔백 년대 초기에 지은 이 집의 이 층에서 아인슈타인은 그의 일생 마지막 도전이었던 통일장 이론에 혼신을 쏟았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남은 생애를 보낸 아인슈타인의 평소 하루는 과연 어땠을까요? 지인에 따르면 그는 아침 느지막한 시간인 오전 열 시쯤 집을 나와 연구소까지 천천히 걸어서 출근을 했다고 합니다. 고등학술연구소의 연구원이며 세계적인 논리학자이자 수학자였던 커트 괴델을 벗삼아 거의 매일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걸었습니다. 사무실에 도착해서는 조수였던 발터 마이어와 두어 시간 동안 토론을 하다가 점심을 먹기 위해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식사 후 연구소로 돌아와서는 계속 혼자서 연구에 매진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사월 십팔 일 칠십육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날 때까지 아인슈타인은 통일장 이론을 완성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성공하지를 못했습니다. 대신 고등학술연구소에 그의 후배 과학자들이 그의 뒤를 이은 끈이론 등으로 세계 물리학계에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프린스턴에서 찾아본 아인슈타인의 흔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